요한계시록 팔 장을 공부해 보겠습니다. 팔 장 일 절 일곱째 인을 떼실 때에 하늘이 반시 동안쯤 고요하더니. 시편 칠십육 장 팔 절 주께서 하늘에서 판결을 선포하심에 땅이 두려워 잠잠하였나니 곧 하나님이 땅이 모두 온유한 자를 구원하시려고 판단하러 일어나신 때에로다. 셀라. 그래서 관련 내용이 시편에 나오는 겁니다. 팔 장 이 절 내가 보매 하나님 앞에 시위한 일곱 천사가 있어 일곱 나팔을 받았더라. 팔 장 삼 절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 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들과 합하여 보좌 앞 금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팔 장 사 절 향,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팔 장 오 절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단 위에 불을 담아 땅에 쏟음에 뇌성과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팔 장 육 절 일곱 나팔을 가진 일곱 천사가 나팔 불기를 예비하더라. 팔 장 칠 절 첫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피 섞인 우박이, 우박과 불이 나서 땅에 쏟아짐에 땅의 삼분의 일이 타서 사위고 수목의 삼분의 일이 타서 사위고 각종 풀이 타서 사위더라. 팔 장 칠 절이 어, 여기부터가 비유가 많이 등장을 합니다. 아, 계시록 팔 장 십 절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셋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횃불같이 타는 큰 별이 하늘에서 떨어져 강들의 삼분의 일과 여러 물샘에 떨어지니. 아, 여기에 나오듯 큰 별이 지구에 떨어지면 아, 그걸로 지구는 망합니다. 유브라데 전쟁으로 인류의 삼분의 일이 죽기 전에 전 인류가 몰살당하게 됩니다. 따라서 나팔 심판에 등장하는 많은 내용들은 비유일 수밖에 없습니다. 어, 계시록을 해석하시는 많은 분들이 나팔 심판에 등장하는 불, 풀, 수목, 바다 등을 다 그대로 해석하시는데 이는 다 비유입니다. 시편 백사 장 사 절 바람으로 자기 사자를 삼으시며 화염으로 자기 사역자를 삼으시며. 히브리서에는 이게 반복되어 나옵니다. 일 장 칠 절 또 천사들에 관하여서는 그는 그를, 그는 그의 천사들을 바람으로 그의 사역자들을 불꽃으로 삼으시니라 하셨으되. 천사는 바람, 사역자들은 불꽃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사 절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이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육체는 풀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리워 말라지나니 사람들이 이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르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은 포도나무, 그리스도인들은 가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일 절 푸른 나무에도 이같이 하거든 마른 나무에는 어떻게 되리요 하시니라. 그래서 여기에서 푸른 나무는 예수님, 마른 나무는 유대인, 그리스도인을 상징합니다. 아, 이사야 사십 장 육십 절 말하는 자의 소리여 가로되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이까. 가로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 같으니 대저 만군의 여호와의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요 그의 기뻐하시는 나무는 유다 사람이라. 그들에게 공평을 바라셨더니 도리어 포악이요 그들에게 의로움을 바라셨더니 도리어 부르짖음이었도다. 예레미야 오 장 십사 절 그러므로 만군의 하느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그들이 이 말을 하였은즉 볼지어다 내가 내 입에 있는 나의 말로 불이 되게 하고 이 백성으로 나무가 되게 하리니 그 불이 그들을 사르리라. 이 땅에 행음하는 자가 가득하도다. 저주로 인하여 땅이 슬퍼하며 광야의 초장들이 마르나니 그들의 행위가 악하고 힘쓰는 것이 정직하지 못함이로다. 풀이 마르는 이유가 행음에 대한 저주로 마르게 됩니다. 에스겔 일 장 십삼 절 또 생물의 모양은 횃불과 숯불과 횃불 모양 같은데 그 불이 그 생물 사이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며 그 불은 광채가 있고 그 가운데서는 번개가 나며. 계시록 십이 장 구 절 큰 용이 내어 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단이라고도 하는 온 천하를 꾀는 자라. 땅으로 내어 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저와 함께 내어 쫓기니라. 불은 천사를 상징합니다. 계시록 팔 장 구 절에 나오는 큰 별은 사단입니다. 계시록 십이 장 구 절에 나오는 어, 사단과 부하 천사들이 내어 쫓기는 상황을 비유한 겁니다. 계시록 팔 장 칠 절에 나오는 불은 사단의 부하들, 수목은 풀, 수목과 풀은 백성입니다. 풀보다 위에 있는 수목은 영향력이 있는 자들입니다. 사단의 부하 천사들이 종교가 없는 불가지론 자들에게 영향을 끼쳐 영적 사망을 초래하는 것을 표현한 내용입니다. 팔 장 팔 절 둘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불붙는 큰 산 같은 것이 바다에 던지오매 바다의 삼분의 일이 피가 되고, 이 내용도 뭐 다들 그대로 해석을 하시는데 비유입니다. 이사야 오십칠 장 칠 절 내가 높고 높은 산 위에 침상을 베풀었고 내가 또 그리로 올라가서 제사를 드렸으며. 그래서 산은 음행을 하는 우상숭배의 장소이며 우상숭배 자체를 상징합니다. 예레미야 이 장 이십 절 내가 옛적부터 네 멍에를 꺾고 네 결박을 끊으며 말하기를 나는 순복치 아니라 하고 모든 높은 산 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서 몸을 굽혀 행음하도다. 사람보다 우준하고 무식하도다. 금장색마다 자기 만든 신상으로 인하여 수치를 당하나니 이는 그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이요 그 속에 생기가 없음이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온 세계를 멸한 멸망의 산아 보라. 나는 네 제적이라. 나의 손을 네 위에 펴서 너를 바위에서 굴리고 너로 불탄산이 되게 할 것이니. 그래서 불탄산은 어, 저주를 받았다는 겁니다.
마태복음 팔 장 이십팔 절 또 예수께서 건너편 가다라 지방에 가심에 귀신 들린 자 둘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 저희는 심히 사나워 아무도 그 길을 지나갈 수 없을 만하더라. 이에 저희가 소리질러 가로되 하나님의 아들이여 우리와 당신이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나이까 하더니 마침 멀리서 많은 돼지떼가 먹고 있는지라. 귀신들이 예수께 간구하여 가로되 만일 우리를 쫓아내실진대 돼지떼에 들여 보내소서 한데 저희더러 가라 하시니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는지라. 온 떼가 비탈로 내다, 내리달아 바다에 들어가서 물에서 몰수하거늘. 그래서 위 내용이 어, 계시록의 내용을 그 미리 보여주신 겁니다. 그래서 귀신 들어, 귀신들이 들어간 곳이 아, 바다입니다. 예레미야 이 장 십삼 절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물을 저축치 못할 터진 웅덩이니라. 그래서 인간이 만든 각종 종교들이 웅덩이입니다. 웅덩이의 크기에 따라 바다, 강, 물샘이 됩니다. 에스겔 이십팔 장 이 절 인자야 너는 두로 왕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네 마음이 교만하여 말하기를 나는 신이라 내가 하느님의 자리 곧 바다 중심에 앉았다 하도다. 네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 같은 채 할지라도 너는 사람이요 신이 아니어늘. 바다는 사람이 만든 종교계이고 사단이 지배를 합니다. 저주받은 사단의 부하 천사들, 불붙은 큰 산이 종교계 바다에 침투하여 우상숭배를 하게 하여 종교계가 영적으로 사망하는 것을 표현한 겁니다. 사단을 상징하는 색깔이 붉은색이고 피, 붉은색으로 이렇게 변하는 게 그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팔 장 구 절 바다 가운데 생명 가진 피조물들의 삼분의 일이 죽고 배들의 삼분의 일이 깨어지더라. 하박국 일 장 십사 절 주께서 어찌하여 사람으로 바다에 어죽 걷게 하시며 주관자 없는 곤충 같게 하시나이까. 바다는 종교계, 피조물은 종교가 있는 사람들, 그 배는 종교계에서 이익을 취하는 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영적으로 사망하는 겁니다. 팔 장 십 절 셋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횃불같이 타는 큰 별이 하늘에서 떨어져 강들의 삼분의 일과 여러 물샘에 떨어지니. 누가복음 십 장 십팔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단이 <clears throat> 하늘로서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이사야 십사 장 십이 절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에스겔 이십팔 장 십사 절 너는 기름 부음을 받은 덮는 그룹임이여 내가 너를 세움에 네가 하나님의 성산에 있어서 화강석 사이에 왕래하였었도다. 네가 지음을 받던 날로부터 네 모든 길에 완전하더니 마침내 불의가 드러났도라. 네 무역이 풍성함으로 네 가운데 강포가 가득하여 네가 범죄하였도다. 너 덮는 그룹, 그룹아, 그러므로 내가 너를 더럽게 여겨 하나님의 산에서 쫓아내었고 화강석 사이에서 멸하였도다. 네가 아름다움으로 마음이 교만하였으며 네가 영화로우며 영화로움으로 네 지혜를 더럽혔음이여 내가 너를 땅에 던져 열왕 앞에 두어 그들의 구경거리가 되게 하였도다. 네가 제약이 많고 무역이 불의함으로 네 모든 성소를 더럽혔음이여 내가 네 가운데서 불을 내어 너를 사르게 하고 너를 목도하는 모든 자 앞에서 너로 땅 위에 재가 되게 하였도다. 너는 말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애굽 왕 바로야, 내가 너를 대적하노라. 너는 자기 강들 중에 누운 큰 악어라. 스스로 이르기를 이 강은 내 것이라. 내가 나를 위하여 만들었도다 하는도다. 횃불같이 타는 큰 별은 사단을 상징합니다. 강과 물샘은 나중에 바다가 됩니다. 그래서 강과 물샘은 어, 그 종교 지도자들을 그 상징을 합니다. 사단의 영향으로 어, 이들이 영적으로 사망하게 됩니다. 그래서 배도가 발생하는 겁니다. 팔 장 십일 절 이별 이름은 쑥이라. 물들의 삼분의 일이 쑥이 되매 그, 그 물들이 쓰게 됨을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더라. 예레미야 구 장 십오 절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 내가 말하노라. 보라, 내가 그들 곧 이 백성에게 쑥을 먹이며 독한 물을 마시우고 내가 예루살렘 선지자들 중에도 가증한 일이 있음을 보았나니 그들은 간음을 행하며 행악자의 손을 굳게 하여 사람으로 그 악에서 돌이킴이 없게 하였은즉 그들은 다 내 앞에서 소돔 사람과 다름이 없고 그 거민은 고모라 사람과 다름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내가 선지자에게 대하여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그들에게 쑥을 먹이며 독한 물을 마시우리니 이는 사악이 예루살렘 선지자에게서 나와서 온 땅에 퍼짐이라 하시니라. 고린도후서 사 장 삼 절 만일 우리 복음이 가리웠으면 망하는 자들에게 가리운 것이라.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추지 못하게 함이니 이는 <clears throat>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십일 장 사 절 만일 누가 가서 우리의 전파하지 아니한 다른 예수를 전파하거나 혹 너희의 받지 아니한 다른 영을 받게 하거나 혹 너희의 받지 아니한 다른 복음을 받게 할 때에는 너희가 잘 용납하는구나. 저런 사람들은 거짓 사도요 궤휼의 역군이니 자기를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하는 자들이니라. 이것이 이상한 일이 아니라 사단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그러므로 사단의 일꾼들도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것이 또한 큰 일이 아니라 저희의 결국은 그 행위대로 되리라.
사단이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미혹하는 것을 쑥이라고 표현한 겁니다. 종교 지도자들의 영적 사망을 표현한 겁니다. 팔 장 십이 절 넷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해 삼분의 일과 달 삼분의 일과 별들의 삼분의 일이 침을 받아 그 삼분의 일이 어두워지니 낮 삼분의 일은 비침이 없고 밤도 그러하더라. 요한복음 팔 장 이십삼 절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는 아래에서 났고 나는 위에서 났으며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였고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느니라. 해와 달과 별들은 하늘에 있는 존재들입니다. 하늘에 속한 자들을 말하는 겁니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오 절 나 여호와는 해, 해를 낮의 빛으로 주었고 달과 별들을 밤의 빛으로 규정하였고 바다를 격동시켜 그 소리로 소리치게 하나니 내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니라. 내가 말하노라. 이 규정이 내 앞에서 패할진대 이스라엘 자손도 내 앞에서 패함을 입어 영영이 나라가 되지 못하리라. 다니엘서 팔 장 십 절 그것이 하늘 군대에 미칠 만큼 커져서 그 군대와 별 중에 몇을 땅에 떨어뜨리고 그것을 짓밟고. 어, 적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가 등장하면서 대제사장직을 매매하게 됩니다. 하늘 군대는 유대인들이며 별은 그중 명, 명망 있는 자들입니다. 계시록 십이 장 삼 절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이니 보라. 한 큰 붉은 용이 있어 머리가 일곱이요 뿔이 열이라. 그 여러 머리에 일곱 면류관이 있는데 그 꼬리가 하늘별 삼분의 일을 끌어다가 땅에 던지더라. 용이 해산하려는 여자 앞에서 그가 해산하면 그 아이를 삼키고자 하더니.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삼 절 누가 아무렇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하지 말라. 먼저 배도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이르지 아니하리니. 디모데전서 사 장 일 절 그러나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해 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쫓으리라 하셨으니 자기 양심이 화인을 맞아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이라. 계시록 십이 장 일 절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 발 아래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열두 별의 면류관을 썼더라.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칠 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계시록 일 장 십육 절 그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 입에서 좌우로, 좌우에 날선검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사 절 여호와의 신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여호와의 부리신 악신이 그, 그를 번뇌케 한지라. 악이 도엑에게 이르되 너는 돌이켜 제사장들을 죽이라 하매 에돔 사람 도엑이 돌이켜 제사장들을 쳐서 그날 세마포 에봇 입은 자 팔십오 인을 죽였고. 해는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해를 입은 한 여자는 세례를 통해 그리스도로 옷 입은 교회를 상징합니다. 발 아래에 있는 달은 교회를 섬기는 목사, 선교사, 장로, 집사, 권사들을 상징합니다. 별은 성도들입니다. 사단의 영향을 받아 해, 교회, 별, 성도, 달, 목사, 장로, 집사, 권사 등의 삼분의 일이 배도하는 것을 표현한 겁니다. 배도한 자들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게 됩니다. 배도는 전반기 환란 시기에 있게 됩니다. 사단이 배도한 자들을 이용하여 두 증인과 전쟁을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두 증인이 순교당하게 됩니다. 유대인들이 선지자들을 죽였듯이 두 증인은 배도한 자들에 의해서 죽음을 맞이하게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팔 장 십삼 절 내가 또 보고 들으니 공중에 날아가는 독수리가 큰 소리로 이르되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화화화가 있으리로다. 이 외에도 세 천사의 불 나팔 소리를 인함이로다 하더라. 그래서 지금부터 현실적인 화가 되고 사람들에게 육체적으로 괴로움을 당하고 죽게 됩니다. 화는 세 번이 있게 되는 겁니다. 아, 이상입니다.